항공주가 생각보다 최근에는 뭐 움직임이 거의 없었죠.
네.
둔탁했죠. 네.
근데 지금 비행기 한번 타보시려면 가격 되게 많이 올랐습니다.
네.
왜 안 내릴까요?
휴가철?
예, 휴가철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지금 항공기가 코로나 이후로 이제 예전 코로나 직전으로 돌아가는 정도로 회복이 됐어요. 항공편이.
저만 안 가나 봐요, 해외여행.
저도 같이 안 갔죠. 예.
예, 근데 그만큼 이제 돈의 가치가 이제 많이 떨어져서 항공요금도 많이 올라왔는데 홍콩이 30만 원대면 싸다 뭐 이렇게 얘기할 정도니까
<laughs>
아, 그래요?
옛날에 뭐 제가 예전에 홍콩 갈 때 10년 만에도 가고 했던 것 같은데. 예.
두 배나 되는데 그래요?
예, 근데 이제 여객 수요 탄탄하고요.
네.
그다음에 지금 항공화물도 우리 IT가 수출이 잘 되고 있죠, 반도체 쪽이.
네.
그러면 항공화물도 지금 잘 운영이 되고 있고 거기에 유가까지 떨어져 준다라고 하면 항공주 입장에서는 아주 고마운 거죠. 특히 이제 대한항공이 화물 비중이 높기 때문에.
네네.
그러면 이쪽에서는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PBR은 또 0.7배예요. 0.76배?
맞네요.
예, PBR이.
PBR이요?
그러면 이제 고민을 했는데 한국전력을 얘기할 것이냐, 대한항공을 얘기할 것이냐.
그렇죠.
예, 근데 한국전력도 오늘 급등하죠.
네.
전기요금 안 올려도 이 정도로 유가가 낮게 유지되면 영업이익이 증가할 거다라는 기대가 붙은 거죠.
아, 연결이 다 돼 있어요.
예.
네.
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같이 연결돼 있는데 거기도 마찬가지로 PBR이 0.5배 수준이 안 되니까 한국전력도. 그러면 공기업인데 정부에서 하라는 상법 개정에서 자사주 매입 소각 하라는데 할까요 안 할까요? 열심히 하겠죠.
해야죠.
예. 그럼 KTNG, 뭐 한국전력 이런 종목들도 여전히 보셔야 된다.
네.
지금 아이디어는 생각보다 안 보던 종목들이 갑니다.
그렇군요.
네이버, 카카오처럼.
네.
그동안 잊혀졌던 종목들이 한 번씩 올라올 가능성이 있는데 그중에 대한항공도 포함되어 있다. 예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물론 저 조 회장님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예, 그래도 주가는 뭐 한번 반등이 강하게 나올 자리는 되지 않겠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네네. 네. 아, 한